와이파이도 다 끊기고 인스타도 다 끊기고. 야, 정소망, 어때 생각하노?
아버지, 전 이게 강요나 압박이라고 생각 안 해요. 전 이번에 꼭 전도할 거거든요.
그건 어느 날 구원입니다.
아들아. 아, 너는 계획이 다 있구나.
Jeshurun 전도충 병석이가 전도하러 갑니다.
참으로 시적절하다.
저기요. 이제 링크축제 한다고 들었는데 문 좀 열어주세요. 계십니까? 오케이. 오케이인가요? 그렇지.
전도충!
아, 잠깐. 11월 24일 링크축제 제자올. 게스트는 오나미 말씀 양념모.